아니 근데 셀린은 이 핀망 페소 스카디 칼다보다 완벽한 템트리가 없어. chaser로 후반에 뭐 원딜들 만나면 새벽 올리면 되고. R buff 많이 됐던데 R, R을 좀 빨리 찍고 싶은데 W를 굳이 다 찍어야 될까? 아, 나 욕심, 욕심나네. 그냥 모든 스킬을 오 레벨 십 레벨에 찍고 싶어.
한동님 캠 키고 말해봐 루미아섬 최고 미녀는 하시면 제가 일셀린로 대답하겠습니다.
루미아섬 최고 미녀는? 루미아섬 최고 미녀는? 누구야? 아, 데셀린.
데셀린.
감사합니다. 일셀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앙카.
감사합니다. 아, 비앙카야.
이제 한동님이 대답해보시죠. 말해봐 루미아섬 최고 미녀는?
누구야? 데셀린이지. 누구긴 누구야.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맞는 말이네요. 역시 뭘 좀 아시네요.
비앙카랑 좀 다르다니까.
선생님?
이것도 써줄까?
이랑카도 사랑해주세요.
폭발 사건이 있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앙카 감사합니다.
폭탄 말고는 그냥 터뜨려버리면 안 되나? 조심해, 폭발하니까. 기폭 움직이지 터져라. 기폭 희망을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야전 병원은 필수야. 너무 믿으면 안 되지만. 응. 그냥
음나!
터져라.
죽어주라.
뭔지 보여줄게.
정없네.
집을 보면 경계심이 먼저 들어.
<coughs> 아니 뭐야 이거.
조심해. 폭발하니까.
차은우가 아야 말아주는 카페라니 가봤어야 했는데.
좀 조심해. 폭발하니까. 뭔지 보여줄게. 응. 조심해. 폭발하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뭔 차은우야.
있는데요.
차은우 카페에서 신공하여 그러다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전사자 확인.
금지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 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 생나 먹히는데. 아, 졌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유, 이 킬 하면 뭐해. 졌는데.
잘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보여, 야호.
이 킬 따면 뭐해. 게임을 졌는데.
여차하면
생낙갑.
아, 생낙값 감사합니다. 혹시 포코값, 오메가 값도 있나요? 알파 값도 있나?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
야, 너 떴냐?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
좋아요.
나이스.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동님 혹시 아이작 지금 하기에 좋은 험체인가요?
어, 뺏겼다. 아이작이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조심해, 폭발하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터져라.
아, 뭐야 이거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전투 휴식일까?
아오, 그냥. 아오, 그냥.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내 팀이 왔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저 엠마 다르코 하고 싶은 게 뭐야. 알파를 먹고 싶은 것도 아니고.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거기 다 보여.
이스를 누구한테 있냐?
야호. 터져라. 잘 가. 터져라. 터져라. 뭔지 보여줄게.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절에 온 사람들 다 사출당했어.
불가능해.
에이든이랑 니키팀. 나 요즘 관심 가는 게임 생겼는데. 아, 천치씨 감사합니다. 삼삼 원정대라고.
터져라.
세상 사람들이 서른세 살 되면 다 사라져서 죽는데 그걸 이제 구하러 가는 얘기라고 들었어요.
잘 가.
센데?
그러면 나도 죽는다고?
학교에서 폭발 사건이 있었어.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타지아 얼마 안 남았네.
조심해.
빨리 구하러 가야 할 듯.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그래야겠구나.
어, 까불어 이 바냐. 감히 앞돌진을 써?
조심해. 폭발하니까.
저는 아직 이십 년 남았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언젠가 완벽한 폭
좋아, 발버둥 쳐봐 바냐야.
공격 대상 확인. 보였어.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이 뭐야, 타이즈 있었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제가 할 줄 아는 게 루크 아이작뿐인데 혹시 추천 부르저음체 있을까요?
응, 응,
루크 지금 죽었나? 원래 데비 마를렌이랑 루크가 좋았는데 두 개가 너프 먹고 지금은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요. 패치 당일날이라 한 일주일은 있어야 알, 알아.
응.
어 뭐야, 풀템. 어 야야야, 이거는 존중하자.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 삼 일 밤에 풀템 뛰었어.
한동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충성 사랑합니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폭발하니까.
한동그라미님처럼 잘생기고 뒤처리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조심해.
어! 아, 또 이 녀석들이야. 아오.
한동님 오늘도 화이팅.
파이팅. 천천히 감사합니다.
전투 휴식일까?
여긴 이렇게.
응, 헛, 퍼져라. 헛, 조심해. 폭발하니까.
조금만 조용히.
응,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오늘 우리 팀 폼 어, 굉장히 좋은데요?
도망가! 빌어먹을 세상. 삼근딜이다, 삼근딜. 블링크.
작은 조심해. 공격 대상 확인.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아니 왜 안 와?
곧 보상 시간이 종료됩니다. 건투를
<clears throat>
음, 조금 부족했나?
까비용. 고마운 고객님 주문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롯데리아는 고객님의 고마움에 매일 주문 즉시 신선한 재료를 정성을 다해 바로 만들어 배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개맛있음. 근데 나는 감튀 안 먹어요. 감튀 안 좋아해요. 있으면 먹는데 굳이 사 먹진 않아. 감튀는, 감튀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 그래서 맨날 치즈스틱 아니면은 코울슬로 아니면은 지파이 그런 거 먹음. 이리 슬슬 막판 할까?
군더더기를 더 빼야겠어. 좋았으면 좋겠네. 필요해. 그게 여기에 있어야 할 텐데. 내가 상대하는 고통을 맛볼래. 내가 어떤 힘을 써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농담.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드롭 쓰단들 겁먹지 마. 농담이야.
무엇이 필요해. 공간을 찾아볼까? 사랑이 없어도 기분 나쁜 건 똑같군.
서포 진칼 타지아요? 그냥 뭐 안 죽고 하면 좋은 거죠 뭐.
누구 찾아볼까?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안녕. 그 물 너머는 어때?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내가 사기야? <coughs> 아니 씨.
전술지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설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맞아 멈춰볼까?
아니 뭐, 뭘, 뭘, 왜 죽, 안 죽어? 아니, 뭐, 아니 Q를 다 맞추고 있는데 왜 안 죽어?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걔 어이가 없네.
벌써 지치다니.
항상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어, 굉장히 좋은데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 갑시다.
내가 준비했던 것처럼 맛보여주지. 이렇게
킬 점수를 네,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대로 갑시다.
늑대 울음소리.
두 번 다시
금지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설 확인 부탁드립니다.
내가 맛보여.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누구야.
이대로만 갑시다.
아, 그냥, 아, 그냥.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제발, 그냥 줘라.
너무 좋아요. 이대로 갑시다.
이제야 이름을
어, 뭐야, 이거.
날 무너뜨릴 순 없어.
아, 그냥 좀, 그냥 그만 좀, 그냥 좀, 그냥, 아오.
모두 돌아와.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세상에서 잊혀지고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모두 돌아와.
아니, 왜, 왜, 왜 이러는 거야, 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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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데? 무슨 이득을 보겠다고 서로. 서로 손해잖아. 아, 스트레스 받으니까 햄버거 먹어야겠다. 스트레스로 먹는 건 건강에 안 좋다고요?
보고 싶.
나 오프 대회 때 백 킬로그램 찌우고 갈라고.
비차로군.
아, 깜짝아. 와, 우리 왜 이렇게 야생동물 같냐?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생각을 하나도 없는 게 중요한
어, 우리 완전 레전드 팀, 팀합. 솔로 모드식 팀플레이. <laughs> 진짜 솔로 모드인데? <laughs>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어, 뭐야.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이건
한입해. 버거 한입해.
뜨고 싶지 않아.
절망의 끝에 다다른 분에게 모든 영광을.
됐다. 이번 판 우승. 이번 판 우승 들어가자.
여기가 어디라고. 모두 돌아와. 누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난 무너뜨릴 난 무너뜨릴 내가 상대할 맛보여주지.
아! 아, 진칼이었으면 잡았는데. 아, 진칼님 그립습니다. 진칼님.
빠져나오지 못할걸?
아! 깜짝아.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나와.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파평.
환영해 주시죠. 내가 어쩔 수 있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터미네이트. 모두 돌아와. 너희들이 뛰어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보여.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셀라야, 너무 건방지다.
질투와 경쟁을 통해
아, 유미 윌리엄? 좀 그렇네.
모두 돌아와.
경기구역이 함께 설정됐습니다. 자, 어서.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문은 여기 없.
이거는 이겨야 돼 얘들아. 지금 템 차이가 말이 안 돼. 가자. 윌리엄 노궁.
확증이 너무 많아.
오케이.
어디 따라와 보시죠.
아 근데 안 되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뭐야, 터졌는데? 까비.
여기라면
삼 일차 낮 되자마자 마이너스 천을 써버린다고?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잠깐 쉴게요.
근데 마이너스 천 쓴 거 치고 템이 양호해. 나쁘지 않아. 아, 분홍신? 오케이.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어디 따라와 보시죠.
참 아름다운 곳이야.
잠깐 쉴게요.
그렇지? 여
오케이, 복구, 복구 좀 했다. 나이스. <clears throat> 약한데? 내가 다 했다.
어디 따라와 보시죠.
자, 수없는 팀이 내려왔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음, 음, 음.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어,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죠?
난 가장 중요해.
두 번 다시 깨지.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우,
자, 남아있는 생존자는 단 두 팀입니다.
너무 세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너무 세네.
가능성을 한번 열어볼까?
뭐야?
두 번
야, 아우, 라우라 보지. 아우, 라우라 봤으면 잡았는데. 아, 광대버섯에 그게 나왔다면. 나이스. 울부짖어라.
곧 임시 안전지대가 설치됩니다. 조준을 준비해 주세요.
내가 준비한 것처럼 맛보여주지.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리 가셈. 마운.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어, 굉장히 좋은데요.
어, 근데 이거 시간 없어서 질 수도 있겠는데?
기억.
내가 시작됐습니다.
십 초 안에 싸움을 봐야 되는데.
지났을 수. 모두 돌아와.
오, 나이스.
너희들이 필요해.
가장 순수한 아름다움은 단순함에서 나오지.
부활에 천 원 쓰는 거 그냥 망하는 건데.